아침에 운동할 겸 근처에 있는 산에 산책을 나왔습니다. 여기는 고군산이에요. 입구에 이렇게 해충 기피제가 있더라고요. 한번 뿌려봤는데 영상에서 보니까 제대로 잘 뿌렸는지 모르겠네요. 뿌리고 나니까 손에 이렇게 찐득한 게 묻었어요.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입구에는 운동기구들이 있어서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고 등산을 시작해봤습니다. 고군산은 꽤 오르기 쉬운 오름이에요. 정상까지 올라가는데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렸던 것 같고요. 경사는, 어, 그래도 경사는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정상에 오르시면은 전망대가 있는데요. 전망대 위에 올라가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. 고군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전망은 꽤 괜찮은 편입니다. 서귀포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고 오늘처럼 미세먼지가 좋은 날에는 한라산도 이렇게 깨끗하게 보여요. 위에 올라오고 나면 산책로가 잘 조성이 돼 있어요. 숲길 따라서 쭉 걸을 수 있는 산책로가 잘 조성되어 있으니까요. 정상에 올라왔다고 바로 내려가시지 마시고 한 바퀴 삥 둘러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산책로 끝부분에서는 이렇게 또 서귀포를 쭉 내려다 보실 수 있는 곳이 있어요. 범섬도 보이고 월드컵 경기장도 보이네요. 내려오고 나서는 꼭 먼지를 털고 가시기 바랍니다.